엄마가 화났다. 최숙희 글 그림. 오늘은 점심, 오늘의, 오늘 점심은 산이가 좋아하는 짜장면이에요. 나는 짜장괴물이다. 짜장, 자장면을 다
먹어치우.
먹어치우겠다. 그런데 또 시작이다 또. 제발 가만히 앉아서 얌전히 좀 먹어. 엄마가 입맛을 찌푸렸어요. 산이는 얼룩덜룩해진 얼굴을 깨끗이 씻기로 했어요. 비누 거품, 비누를 만지작거리다 보니 거품이 부글부글 피어올랐어요. 우와, 거품 나라다. 그런데 이게 뭐야? 목욕탕에서 놀다 넘어지면 큰일 난다고 했어, 안 했어? 엄마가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산이는 가만히 앉아서 그림을 그리기로 했어요. 엄마도 그리고 산이도 그리고 강아지도 그리다 보니 종이가 너무 작았어요. 아, 저기다 그려야지. 그런데 이, 이게 집이야, 돼지우리야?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못 살아. 엄마가 불같이 화를 냈어요. 산이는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손발이 후들후들 떨렸어요. 숨도 제대, 제대로 쉴 수 없었어요. 엄마. 산이가 사라졌어요. 뜨거운 기운이 휩쓸고 간 뒤 산이가 감쪽같이 사라져 버렸어요. 산아, 산아. 엄마는 산이를 찾아 나섰어요. 허허벌판을 지나 높고 낮은 산을 넘어 창가에 아이 그림자가 어른거렸어요. 엄마는 정신없이 성으로 달려갔어요. 산아, 어, 나는 후룩인데요.
무서워.
그런데요, 우리 엄마는 나만 보면 가만히 좀 있으래요. 엄마가 가만히 있으라고 할 때마다 감이, 가슴이 너무 답답해요. 그, 그래, 가슴이 답답하구나. 엄마 몰, 몰라서, 엄마가 몰라서 그랬을 거야. 엄마는 춤추춤추, 주춤주춤 성을 빠져나왔어요. 엄마는 다시 길을 나섰어요. 노, 높고 낮은 산을 넘어 부글거리는 거품못을 건너 또 다른 성에 이르렀어요. 누군가 창가에서 서서, 서서 홀짝이는 게 보였어요. 엄마는 조심조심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 왜 그러지? <laughs> 산이니? 아닌데요. 저, 나는 북이인데요. 그런데요, 우리 엄마는 나한테 자꾸 소리를 질러요.
얼룩이.
엄마가 버릇 소리를 지를 때마다 내 가방이 툭툭 떨어져 버려요. 툭툭 터져 버려요. 이러다 내, 내가 점점 작아질 것 같아요. 그래, 그렇구나. 엄, 엄마는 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엄마는 또 다시 길을 나섰어요. 부글거리는 거품못을 건너자 높디 높은 절벽 엄마, 절벽이 엄마를, 엄마 앞에 가로막았어요. 절벽은 그림으로 가득했어요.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그림이었어요. 엄마는 가파른 절벽을 엉금엉금 기어 올라갔어요. 산아, 나는 산이가 아니라 얼룩인데요. 그런데요, 우리 엄마는 걸핏하면 나 때문에 못 살겠대요. 나는 엄마가 정말 정말 좋은데. 엄마는 온몸에서 힘이 모두 빠져나가는 듯 했어요.
나도 엄마 좋은데.
미안해. 엄마 정말 미안해. 엄마는 털썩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때였어요.
엄마.
엄마, 산이가 나타났어요. 감쪽같이 산이가, 감쪽같이 사라졌던 산이가 돌아왔어요. 산아, 미안해. 사랑해, 우리 아가. 산이는 엄마를 꼭 안아주었어요. 엄마도 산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끝.